네, 오늘은 강남역 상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오늘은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대략적인 루트로 강남역을 설명할 예정인데 한번 저를 따라오시죠. 가시죠.
저희 주제가 이제 여기 상업지구와 가격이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다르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자, 우선은 논현역에서 지금 신논현 방향 그리고 강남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논현역 상권이죠?
네, 그치.
아직은. 네.
논현역에서 신논현 요 상권은 뭐 사람들이 주로 그 백종원 때문에 더 유명한, 예, 그리고 백종원 골목 있고 뭐 지금은 다 뺐지만 한신포차 빼고,
아, 그쵸. 백종원 골목이 있었죠. 아직은 한신포차가 명맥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그 안에 또 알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동시장도 있고 뭐 그런 데인데,
그리고 무엇보다 유명한 게 거기 좀 누나 언니들이 거기 살지 않나요? 많이?
아, 언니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거기 원룸이.
언니들 좀 없애줘. 근데 언니들 상권이 또 여긴 또 엄청나서 또 없앨 수도 없고.
그쵸.
누구나 알고 있는 강남 교보타워. 우리가 알고 있는 지오다노 쪽이라고 해야 되나? 요즘 애들은 뭘 쪽으로 보는지 모르겠지만 교보타워 쪽에 있는 곳은 다 상업지구예요. 그 안쪽까지. 그리고 그 맞은편, 그러니까 CGV 있고 신사역까지 다 노선 상업지구인데, 노선 상업지구가 뭐죠?
아, 노선상업지구는 일반 상업지역과 제2종이나 제3종이 결합된 형태로 띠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게 강남대로는 쭉 노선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이 상업지구가 이쪽도 저쪽도 상업지구고 다 같은 강남역 상권이니까 가격이 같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교보타워 쪽에 있는 이 대로변 블록이 진짜 메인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제일 비싸고 그 맞은편은 가격이 거의 반값밖에 안 돼.
그쵸. 제일 비싸죠. 지금 저희가 지나온 논현동, 신논현 여기 상권도 사실 강남역에 비해서는 전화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일단 저희가 지나온 논현역, 신논현역 상권도 강남역에 비해서는 상당히 시세가 저렴합니다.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고 보통 한 3, 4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대로변이면 뭐 한 평당 1억 5천에서 2억 정도 얘기하고 있는데, 한때 잘 나갈 때 한 3억까지도 얘기했어요.
까지도, 네.
뭐 내 생각에는 지금 뭐 한 3억에서 4억을 정도가 아마 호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에 반해 이 교보타워 쪽에 있는 이 블럭은 아마 호가를 한 10억 줘도 아마 안 파실 확률이 되게 높아요. 나 1평만 주면. 너 1평만 가지고 있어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거야. 이게 길 하나만 건너면 가격이 반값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가 더 싼가요? 어디가 비싼가요?
지금 왼쪽이 더 쌉니다. 오른쪽이 더 비싸고.
아, 왼쪽이 더, 아, 그런가요?
예.
네.
근데 뭐 그냥 다 딴 나라 이야기죠 뭐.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오른쪽은 서초구에서 담당을 하고 왼쪽은 강남구예요.
강남구, 그쵸.
예. 전에 뉴스에도 한번 나왔는데 서초구 쪽에서는 휴지통이 있대.
네.
근데 강남구에서는 휴지통을 다 없애버렸다고 하더라고.
아,
여기를 끼고 지금 저 앞쪽으로는 어찌 보면 같은 상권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그 삼성전자 사옥도 있고, 예? 왼쪽으로 가면은 역삼, 테헤란로 역삼 나오고, 그런데 이 블럭만 넘어가도 다시 1억 5천으로 떨어져요.
테헤란로 쪽으로, 그쵸.
예.